앉아. 간식 먹게 앉아. 아이고, 우리 내룡이는 금방 앉았네. 외룡이 앉아. 외룡아, 뺏어먹지 마, 좀. 외룡이 뺏어먹지 마. 자, 외룡이 앉아. 외룡이. 외룡아. 외룡아. 자, 외룡이 앉아. 외룡이 앉아. 외룡아. 내룡이 앉았어? 내룡이 앉아. 응, 잘했어. 외룡아. 외룡아. 외룡이 앉아. 외룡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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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일로 와. 앉아. 외룡이 앉아. 외룡이 앉아. 잘했어. 이제 간식 이렇게 먹을 거야. 외룡아. 외룡이 앉아. 외룡이 앉아. 외룡이 앉아. 그렇지. 내룡이 너무 먹었어. 응. 외룡이 앉아. 그렇지. 내룡이 기다려. 내룡이, 내룡이 앉아. 내룡이 앉아. 잘했어. 외룡아. 외룡이 앉아. 외룡이 앉아. 잘했어. 가서 먹어. 잘했어. 내룡이도 잘했어.